안녕하세요. 오늘 우리 부부는 경기도 양평으로 차박여행을 왔습니다. 첫 번째로 들른 곳은 용문사입니다. 용문산 관광단지 주차장은 아주 넓어서 주차하기는 아주 편했습니다. 사전 정산기가 설치되어 있어요. 주차 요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참고해보세요. 농업박물관은 시간 관계상 패스합니다.
넘어진 날보다 다시 일어난 날이 더
음. 주차장으로부터 약 오 분 거리에 용문사 일주문이 있습니다.
나는 이 생을
여기를 지금 통과하고 있습니다.
않네요.
어디서부터 흘러서 내려오는 걸까요? 맑고 깨끗한 물이 많이 흐르고 있어요.
기도의 길을 걷고 울다가 웃을 줄 아는 지금 나는 내가 고마워요.
음. 졸졸졸 흐르는 또랑물 소리도 듣기 좋고 파릇파릇한 녹음 사이로 하늘도 한번 쳐다보면서 걸어가니 너무 좋네요. 지금은 보현교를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이 공부였네요.
도시락 싸가지고 와서 계곡물에 발 담그고 계신 분도 있네요.
고통도 은혜였고
요즘 같은 무더운 날씨에는 숲속 길을 따라 걷는 산책이 최고인 것 같아요.
부처님 가르침 안에서 나는
계곡물도 어찌나 깨끗한지 한 모금 마시고 싶은 충동이 느껴지네요.
가장 큰
힘차게 흘러내리는 또랑물 소리 발 담그면서 걷고 싶어졌어요. 출렁다리도 있는데 폐쇄됐나 봐요.
드디어 이를 성취하여 참된
중간중간 벤치 의자도 있고 데크길 조성도 잘 되어 있어서 휠체어도 다닐 수 있겠습니다.
도덕.
법구경의 구절을 한번 읽어보면서 가슴 깊이 새겨보기도 하고요. 아름다운 새소리 물소리 들으면 눈과 귀가 정화되는 것 같아요. 일주문부터 해탈교까지 약 십칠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쉬엄쉬엄 맑은 공기 마시면서 예쁜 경치 구경하고 올라왔더니 금방이네요.
가르침 안에서 나는 나를 이해하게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용문사 경내를 둘러보게 됩니다.
가장 큰 복이었죠.
꼭 불교 신자가 아니어도 부담 없이 자연을 즐기고 만끽하며 산책을 겸할 수 있는 곳입니다.
자비는 흐르고 있어요.
제가 올라가는 곳이 휠체어도 다닐 수 있습니다. 사찰이 그렇게 넓지 않아서 천천히 둘러보면 한 이삼십 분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몸이 아프게 되면
지금부터 천천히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숨 쉬는 것도 은혜라는
오늘 처음 방문인데 마음이 편안한 느낌을 가져다 주네요.
부처님 제 기도는 화려한 복보다도 고요한 건강 하나뿐이에요. 가족이 아프지 않도록 기도를 올리던 날들, 그날의 기도는 오늘의 평안으로
아,
이어졌어요. 가족을 위한 진심 어린 기도,
편안한 느낌을 가져다 주는 사찰을 이곳저곳 둘러보고 수령이 천백 년으로 추정된 은행나무 보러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썼나봐. 응.
지금 남편이 천백 년 된 은행나무를 보며 로또 기를 받고 있습니다.
천백 살이래. 천백 살.
부처님 은혜가 담겨 있어요.
수령이 천백 년으로 추정되고 우리나라에서 키가 가장 큰 은행나무로 알려져 있는 용문사 은행나무라고 합니다. 천년기념물 제삼십 호로 지정되어 있다고 하네요. 은행나무 주변에는 은행잎 모양의 소원지가 많이 걸려 있습니다.
다 이건 저 이거는 다 자란 것 같아요? 새처럼 자란 거예요? 어, 그런 거예요. 어, 더 신기하지.
천백 년, 천백 년 된 은행나무. 고즈넉하고 아름다운 용문사 사찰 이곳저곳 둘러보고 갑니다. 가을에 다시 한번 재방문해야겠어요. 노랗게 물든 은행나무 다시 한번 보고 싶어요.
많이 은행나무에서 이 잘 알는 많이 잘
내려갈 때는 은행나무길로 한번 가볼까요? 내려가는 길 또한 너무 예쁩니다. 힐링 그 자체입니다. 이곳저곳 둘러보면서 내려가다 보니 몸도 마음도 상쾌하니 너무 좋네요.
건강이 가장 큰 복.
어디선가 솔솔 불어오는 바람이 송글송글 맺힌 땀방울을 식혀줍니다. 여기도 한번 둘러보고 싶었는데 쌀이문이 잠겼네요. 멀리서 잠깐 눈도장만 찍고 갑니다. 예쁘게 피어있는 꽃이 너무 예뻐서 꽃향기 한번 맡아보고 있습니다. 용문산에서 내려오는 계곡이 있어서 물소리와 함께 가볍게 산책하면서 자연의 아름다움을 만끽할 수 있는 힐링한 하루였습니다. 다음 이동할 코스는 양평 두물머리입니다. 두물머리에서 맛난 저녁 먹고 오늘 하루 피로를 풀면서 캠핑카에서 차박하려고요. 캠핑카가 좋은 점이 숙소 예약을 안 해서 너무 좋고요. 어느 곳이든 주차하는 곳이 저희 부부 집입니다. 캠핑카가 있어서 우리 부부의 삶의 질도 많이 달라졌습니다. 두 다리가 멀쩡하고 기운이 따라줄 때 실컷 구경 다니자 우리 부부의 인생 철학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